오늘은 목표가 달라지면 인생이 달라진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사거리 신호등이 초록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정차했던 차들이 일제히 출발합니다. 외제차도 출발하고요. 또 국산차 소나타도 출발합니다. 1톤 트럭도 달리기 시작하고요. 작은 오토바이도 부릉부릉 앞으로 나갑니다. 누가 1등을 할까 잘 모르죠. 이렇게 신나게 차들이 달리고 있는데 갑자기 다음 신호등이 빨간불로 바뀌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모든 차가 일제히 신호등 앞에서 멈췄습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빨간 신호등 앞에서는요, 어떤 차도 멈춰야 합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에도 멈춰서야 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아무리 건강하고 아무리 부유하고 아무리 아는 것이 많다고 해도 언젠가 우리 인생에 빨간 신호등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죽음이 찾아올 때가 있다는 거죠. 언젠가 이 세상을 떠나야 할 때가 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언젠가는 멈추고 언젠가는 정리하고 언젠가는 마무리해야 하는 순간이 옵니다. 요즘 well aging, well dying이라는 말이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Well aging은 잘 늙는 것을, 잘 나이를 먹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요. Well dying은 죽을 때 죽음의 복이 있다는 거예요. 존엄하게 행복하게 죽을 수 있는 복, 이것을 well dying이라고 합니다. 의학의 발달로 인해서 수명이 길어졌기 때문에 이제 기왕이면 건강하게 나이 들고 또 행복하고 존엄한 죽음을 준비하고 맞이해야 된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다 좋은 말이고 맞는 말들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제가 한 가지 좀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이 세상에서 맞이해야 될 종착역, 그 목표 지점은 어디입니까? 모든 차들이 멈춰서야 하는 빨간불 앞이 우리 성도의 입장에서는 어디냐는 거예요. 죽음입니까? Well aging이냐 well dying입니까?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다른 지점, 다른 종착역, 다른 목표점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요한 1서 2장 28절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나신 바 되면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도 요한은 우리가 가르쳐줍니다. 주께서 나타나신 바가 되면 그가 강림하실 때 부끄럽지 않게 살아야 한다.
즉 사도 요한은요, 예수님의 다시 오심, 재림을 기다리고 준비해야 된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계시록에도 보면요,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갈망해야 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의 종착점, 목표 지점은 웰 다잉이 아닙니다. 잘 죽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의 삶의 종착점과 목표 지점은요, 예수님의 재림이에요. 우리는 죽음을 기다리는 자가 아니라 재림을 기다리는 자들입니다. 잘 죽는 것을 목표로 삼을 것이 아니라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잘 맞이하는 것이 우리 일생일대의 목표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목표 자체가 다릅니다, 여러분. 웰 다잉을 준비하는 인생과 재림을 준비하는 인생이 어떻게 같을 수가 있겠습니까? 신앙의 지향점이 다르고요, 수준이 달라집니다. 추구하는 것이 달라지고요, 마음가짐이 달라집니다. 오늘 설교 제목처럼 목표가 달라지면요, 인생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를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웰 다잉을 인생의 목표로 삼아 오셨습니까? 아니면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잘 맞이하는 것을 목표로 삼아 오셨습니까? 전자입니까? 후자입니까? 아마 전자가 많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수님 재림한다는 거 우리가 알고는 있습니다. 들어서 알고 있고 동의도 합니다. 근데 막상 내 당대에 오신다라고 심각하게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또 그 주님을 맞이하는 주체가 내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도 또 흔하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은 말합니다. 성경은 마라나타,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라. 그런 자세로, 그런 마음으로 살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예배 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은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런 마음에서 오늘 말씀을 보면서 재림을 준비하는 신앙인의 자세에 대해서 세 가지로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재림을 준비하는 자세는 언제보다는 어떻게 집중해야 합니다. 1번 함께 읽겠습니다. 언제보다 어떻게 집중해야 합니다. 44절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아멘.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준비하라고 하시는데요. 언제쯤 오십니까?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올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언제 오시는지는 알 수 없다는 말이에요. 생각지 못한 때에 오십니다.
또 마가복음에도 보면요, 예수님이 오시는 시와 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마가복음 13장 32절로 33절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아멘. 여기 보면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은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대요. 천사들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 하나님만 아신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도 모른다, 이것이 이제 결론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한다는 것은요, 언제 오시느냐 여기에 신경을 쓰면 헛수고입니다. 대신에 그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내가 오늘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초점을 여기에다 맞춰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재림을 준비하는 바른 자세입니다. 근데 이제 이단이나 사이비의 특징이 뭐냐면 자꾸 재림 날짜를 안다고 주장을 해요. 언제 오는지 내가 압니다, 막 그렇게 주장합니다. 예전에 그 다미 선교의 이장림 씨가 예수님 오시는 날짜까지 다 정했습니다. 1992년 10월 28일 예수님 재림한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그때만 뉴스에 나고 떠들썩했습니다. 그 추종자들은 뭐 직장도 그만두고 모든 거 다 그만두고 기도원에 올라가가지고 그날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10월 28일 날 그때 온다고 했는데 27일쯤 되니까 저도 나도 한번 올라가 봐야 되나 좀 살짝 마음도 흔들리더라고요. 사람 마음이 그렇습니다. 또 몇 년 전에는요, 삼각산에 있던 어떤 사람이 예수님 2023년에 온다고 그렇게 주장을 해가지고 좀 떠들썩했습니다. 그러나 주님 말씀하시죠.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예수님 언제 오신다 언제 오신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재림을 기다리는 바른 태도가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재림의 때가 아닙니다. 베드로후서에서는요, 베드로 사도가 재림을 기다리는 바른 태도는 이러해야 된다라고 가르쳐준 부분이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11절로 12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아멘. 베드로 사도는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예수님 언제 오느냐에 너무 신경 쓰지 말라는 거예요. 대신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사모하라. 오늘 하루하루를 거룩과 경건함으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오늘 오시면 내가 주님 앞에 거룩과 경건함으로 살아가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오셔도 된다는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자세는요, 언제 오시느냐에 초점 맞추는 삶이 아닙니다. 대신에 언제 오시더라도 상관없도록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리에서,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시간 내에서 거룩하게 살아가고 주의 뜻을 행하는 것, 이것이 중요하죠. 재림을 준비하는 바른 자세입니다. 믿음의 선배인 손장원 목사님께서 오늘이 내 날이다 라는 설교 중에서 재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가 한번 그대로 인용하겠습니다. 우리는 과거 잘한 것 때문에 교만해지기 쉽고 실패한 것 때문에 낙심기 쉬우며 미래로 이를 미루다 일평생 속아서 산다. 그러나 오늘 말이 내 날이다. 주님 만날 준비를 할 수 있는 날도 오늘뿐이다. 어디서 무엇을 가지고 무엇을 하다가 주님을 만날 것인가? 책임을 게을리하다가 오늘 주님을 만날까 두렵다. 오늘에 만족하고 오늘에 살고 오늘에 준비하라. 어두운 밤이 되기 전에 준비하라. 여러분, 손양원 목사님의 이 고백이 얼마나 귀합니까? 책임을 게을리하다가 오늘 주님을 만날까 두렵다. 오늘에 자족하며 오늘 주님이 오실 것을 준비하며 살라. 이것이 바로 재림신앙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오늘 재림신앙을 가지고 살고 계십니까? 언제 주님 다시 오시겠느냐? 내 때는 아니겠지. 혹시 이렇게 안일한 마음을 가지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언제 오셔도 좋습니다. 오늘이면 더 좋습니다 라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베드로의 권면처럼 오늘 하루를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채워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의미에 생각하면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이벤트가 아니라 일상의 습관이며 태도입니다. 옛날 우리나라가 이제 가난했습니다. 그때는 보릿고개 때 굶어 죽는 사람도 있다고 저도 이야기를 전해 들었습니다. 저도 이제 그 세대는 아니니까요. 근데 이제 그때 어려움들이 우리의 인사말 속에 녹아져 있습니다. 우리가 아침에 만나거나 우리가 어떤 사람들을 만나면 이렇게 인사하지 않습니까? 식사하셨습니까? 밥 먹었냐는 거예요. 혹시 굶어 죽을 정도가 아니냐? 밥이나 좀 제대로 먹고 다니냐? 안부를 묻는데 그 시대 상황들이 녹아져 있는 거예요. 슬픈 인사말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도요, 많은 박해와 고난을 당했습니다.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 자체가 고통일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 초대교회 성도들이 일상적으로 서로가 서로를 만나면 이렇게 인사했습니다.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특별한 날에 나누는 인사말이 아닙니다. 일상적으로 하루에도 몇 번씩 나누는 인사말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매일매일 예수님이 오셔야만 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주님이 오신다는 것이 먼 나라의 일이 아니라 바로 내일이고 그날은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간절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거룩함과 그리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삶으로 경건함으로 채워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며 특별히 서로가 서로를 바라볼 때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 인사로 담대하게 인사를 나누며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옆 사람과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마라나타. 목소리가 살짝 흔들립니다. 아유, 주님 오늘 오시면 안 되는데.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 고백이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우리의 참된 고백입니다. 두 번째 재림을 준비하는 자세는요, 하나님의 청지기로 살아가야 합니다. 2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청지기로 살아가야 합니다. 45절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여기 보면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라고 합니다. 다시 오시는 예수님은 우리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과 시간과 재능과 열정과 모든 것을 맡겨주셨습니다. 그리고 맡긴 것을 다시 찾으시며 모든 것을 선악간에 판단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결국 우리는 이 땅 가운데서 청지기로 살아가는 거예요. 주인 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주인의 의도대로 충성을 다하고 지혜롭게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의 재림을 맞이하는 성도의 바른 자세입니다. 그런데 48절을 보면 바람직하지 못한 청지기의 모습도 나오는데요. 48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료들을 때리며 술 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여기 보면 악한 종, 악한 청지기가 어떤 사람이 나옵니다. 주인이 더디 오리라. 오늘은 안 오겠지, 뭐 앞으로 며칠 내는 안 오겠지, 그렇게 생각하면서 설마 내 때는 아니겠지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자기 원대로, 자기 욕심대로 사는 거예요. 여러분, 악한 종, 악한 청지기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인이 더디 올 것을 생각하고 그 생각에 따라서 오늘 하루하루를 내 마음과 내 욕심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악한 종입니다. 주인의 존재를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악한 종이며 악한 청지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청지기로 살아갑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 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그리고 주인께서 이 모든 것을 청산할 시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빨간불로 바뀌는 순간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주어진 시간은요, 그저 의미 없이 흘러가는 시간이 아니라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이라는 큰 바다를 향해서 흘러가는 냇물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주인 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재능과 시간과 물질을 주인의 목적에 맞게 사용하고 활용해야 됩니다. 제가 뭐 엄청나게 더 바쁘게 살라는 것이 아니라 목표를 분명히 하고 살라는 말씀이에요. 복음서에 보면 달란트 비유가 나오죠. 거기에 보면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 등장합니다. 여기서 달란트는요, 재능과 물질 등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게 맡겨주신 것들을 말합니다. 주인은 종에게 달란트를 나눠주고요, 또 장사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사람들은 장사를 해서 이문을 남기고 주인에게 돌려주었습니다. 그러자 주인이 칭찬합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럽니다. 근데 마지막에 주인공이 나옵니다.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에요. 그는 땅을 파고 돈을 감추었습니다. 그리고 결산할 때가 되어서 주인을 원망합니다. 그 한 달란트 감추었던 것을 파서 주인에게 돌려주며 주인에게 원망합니다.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려고 합니까? 여러분, 여기서 느껴지는 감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에요. 다른 사람들에게는 한 달란트, 5달란트, 2달란트를 주고 왜 내게는 한 달란트밖에 안 줬습니까? 주인에 대한 원망이 가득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실생활을 돌아보면요, 우리 주위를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좋은 것들을 몰아서 준 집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어떤 집은 돈도 많은데 재주도 많아요. 그리고 얼굴도 예쁘고 잘생겼어요. 근데 돌아서 나를 보면은 하나님이 나한테는 변변찮게 하나 자랑할 만한 게 없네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생깁니다. 하나님은 굳은 분입니다. 하나님은 인색한 분입니다. 하나님은 내게는 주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한 달란트 목숨이라고 생각해 보죠. 이 목숨 하나 그냥 건사를 하고 뭐 장사하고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이런 것은 시도하거나 모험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것마저 잃어버리면 나는 정말 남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인색한 분입니다. 그저 밥벌이나 하며 살겠습니다. 이제 당신의 달란트를 가져가십시오. 이런 고백은요, 청지기의 고백이 아닙니다.
근데 여기서 왜 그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 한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었을까요? 제가 이 말씀을 좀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거 하나마저라도 잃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거 하나라도 잃어버리면 정말 자기 인생에 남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너무 초라해지니까. 그래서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고 아무것도 도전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실수하거나 실패하면 비난받기도 하고 모든 것을 잃을까 두려웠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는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가 태어나는 우리의 가정과 교회는요, 한 달란트 받은 자들이 함께 모여서 서로를 격려하는 공동체입니다. 마음껏 도전하고 마음껏 실수하고 마음껏 실패해도 괜찮아 라고 말해줄 수 있는 것이 바로 그런 것이 가정이어야 되고 교회야만 됩니다. 실수가 용인되는 곳, 실패에 대해서 용서하고 관대함으로 대해줄 수 있는 곳, 그래서 다시 일어서고 재기하고 다시 회복할 수 있는 힘을 주고 기회를 주는 것이 바로 성숙한 공동체예요. 그런 곳에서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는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집니다. 포메이션 되는 거예요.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그런 곳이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교회는요, 성공하고 잘하고 어떤 좋은 결과물을 내는 것이 교회 목적이 아닙니다. 교회는 한 달란트 받은 자가 실수해도 그 실수를 덮어주고 실패해도 그 실패를 감싸주는 곳입니다. 저는 우리 안에 이런 고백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이렇게 부족하고 연약했을 때 우리 장로님이, 우리 권사님이, 우리 집사님이 나를 용서하시고 내 손을 잡아주셨지. 그래서 내가 다시 힘을 얻게 되었지. 한 달란트 받은 자들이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로서 새로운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격려하고 축복하고 용서해 주는 것. 그래서 마음껏 실수하고 마음껏 넘어지고 마음껏 실패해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자리를 깔아주는 것. 여러분, 그런 교회와 그런 우리의 가정의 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도 담임 목사라서 다짐을 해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도 한 교회를 담임하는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잖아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앞으로 목회할 때는 흠 잡히지 않는 목회자가 아니고 넘어지지 않는 목회자가 아니라 빈틈이 없는 목회자가 아니라 때로는 넘어지고 빈틈이 있고 부족해도 그러나 위험을 감수하고서라도 장사하고 시도하고 도전하는 목회. 그래서 한 달란트가 그냥 땅에 그대로 묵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한 달란트가 하나님 앞에 충성됨으로 드려지는 목회. 여러분, 저는 그런 목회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꿈과 비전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여러분 허락하신 것들이 아무리 적더라도 여러분 묵혀두지 마세요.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이 주시고 그 모든 걸 격려하며 축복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재림을 준비하는 청지기로서의 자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재림을 준비하는 자세는요, 주께 하듯 서로를 대해야 합니다. 3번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주께 하듯 서로를 대해야 합니다. 앞서 재림을 준비하는 바른 자세 두 가지 말씀드렸죠. 첫째는 언제 주님 오시느냐 여기에 신경 끄시고 오늘 하루를 내가 어떻게 거룩함으로 살아갈 것인가, 언제 오시더라도 당황하지 않도록 일상 속에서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스스로를 무장해야 합니다. 또 교회가 그 무장하는 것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재림을 준비하는 바른 자세는요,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로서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은 온 세상의 주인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도 주님 앞에 결산해야 될 대상입니다. 청지기는 주인이 주신 것을 선용하고 장사하고 활용해야 됩니다. 특별히 가정과 교회는요, 청지기가 태어나게 하는 것뿐 아니라 청지기를 만드는 곳입니다. 실수하고 실패해도 용서하고 용납하는 분위기, 이것이 우리의 문화가 되고 공기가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림을 준비하는 자세는 내 옆에 있는 자를 주께 하듯 해야 합니다. 마태복음에 보면요, 종말을 배경으로 한 또 다른 비유가 나오는데요. 마태복음 25장 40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여기 보면 재림하여 오시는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내 형제 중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바로 재림하여 이 땅에 오는 내게 한 것이다. 그렇게 인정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에게 찾는 기준이 있습니다. 바로 지금 내 옆에 있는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바로 그 사람에게 한 것을 이 땅에 다시 오시는 예수님 자신에게 한 것으로 인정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의미에서 우리 신앙생활이 너무 거창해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하나님께서 지금 내 옆에 허락해 주신 그 작은 자를 돌보는 것입니다. 그 작은 자에게 물 한 그릇 떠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의 본질이요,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맞이하는 구체적인 준비입니다. 우리가 선교지 현장에 있는 또 땅끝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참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고 후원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여러분, 매주 우리가 만나는 다락방과 속회와 또 행복한 모임과 교회 공동체 안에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작은 사람들의 소소한 삶의 눈물과 아픔에 대해서 우리가 귀 기울이지 못하다면, 그들의 어려움에 대해서 전화 한 통 하지 못하고 관심이 없다면 우리 신앙은 병들어 있는 거예요. 여기 내 형제 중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 바로 주님께 한 것입니다. 재림하시는 주님을 위한 준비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 옆에 있는 지극히 작은 자를 사랑하고 그에게 물 한 그릇 떠주는 것이 예수님을 맞이하는 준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만나는 여러분 옆에 있는 그 사람을 대할 때 주께 하듯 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필요를 채워주십시오. 재림하시는 예수님의 얼굴을 우리가 볼 때 주님의 얼굴 속에서 바로 그 사람의 얼굴을 겹쳐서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옆 사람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주께 하듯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하십시오. 주께 하듯 하십시오. 서로 주고받고 해야죠. 예. 주께 하듯 하면 여러분 얼마나 감사합니까? 다시 오시는 예수님 우리가 얼굴이나 보겠습니까? 근데 내 옆에 있는 사람한테 하면 주님한테 한 걸로 인정해 준대잖아요. 우리한테 기회가 있는, 오늘이 기회인 거거든요. 또 10월 27일 주일은 새생명 축제입니다. 한 영혼을 전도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다 작정들 하셨습니까? 내 옆에 있는 지극히 작은 자를 돕는 가장 큰 방법은요, 전도하는 겁니다. 복음을 선물하고 영생을 선물해 주는 만큼 더 큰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작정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다음 주일부터는 또 전도 대상자들에게 판매할 선물도 교회에서 판매합니다. 이번에는 다양한 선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시세보다는 거의 반값에 저희가 판매를 합니다. 여러분 구입하셔서 또 선물하시고, 이 작은 선물만 전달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전달되고 영생의 선물을 줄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목표가 달라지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성도의 인생의 목표점, 종착점은요, well dying이 아니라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우리는 죽음을 준비하는 자들이 아니라 재림을 준비하는 자들입니다. 목표가 달라지면 우리 인생도 달라집니다. 주님의 청지기로서 하나님 허락하신 자리에서 정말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